수렴하느냐 발산하느냐 그것만 만약에 궁금하다면 궁금하다면 여러분이 딱 봐서 얘가 수렴할지 발산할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둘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딱 봤을 때 아, 얘는 무조건 발산이야 라는 건 여러분이 이미 알 수 있다고. 왜냐면 limit an이 영이 아니면 급수는 발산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limit an 자체가 한 하나만 봤을 때 걔가 영으로 가지 않으면 무조건 발산인 거야. 이거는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잖아. 급수가 수렴할지 발산할지. 그죠? 근데 수렴하는 거는 확실히 몰라도 발산하는 거는 확실하게 알 수 있다. an이 영으로 가지 않으면 발산한다. 알겠냐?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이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알려면 어떤 작업을 거쳐야 되는지 여기 부분을 보세요. 자, 우리가 어떤 시그마 n equal 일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고 하는 이러한 급수가 있어요. 그럼 얘가 수렴하냐 발산하냐 라고 물어봤어. 그랬을 때 여러분은 요 an만 먼저 보시라고. 요 an이 영으로 안 가잖아? 요 놈의 수렴값이 만약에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무조건 발산이라고 써버리면 돼. 근데 만약에 limit an이 영이 되잖아? 어? limit an이 영이 되잖아? 그러면 큰일 난 거야. 여자, 여, 여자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비속어를 쓸 수 없지만 남자애들한테는 제가 해준 얘기가 있어요. 아주 그냥 예, J 됐다고. J, J 됐다고 얘기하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쩔 수가 없어. 계산해야 돼. 계산을 해봐야 돼. an이 만약에 영으로 간다면 얘가 수렴할지 발산할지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이 an을 에스엔으로 바꾸는 과정을 통해서 limit 에스엔을 직접적으로 계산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얘는 수렴이에요. 아, 얘는 발산이에요. 라고 직접 계산에 의해서 여러분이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an이 만약에 영이라고 한다면 an을 가지고 부분합을 구해서 어떻게 해요? 부분합을 구해서 무한급수 계산을 실제로 해보라 이 얘기예요. 자, 그럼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백오십구 번이에요. 백오십구 번 문제를 풀 건데, 자, 봐봐. 딱 봐도 기역은 무조건 발산이야. 왜? 요게 일반항이 될 텐데 요놈의 극한값을 보실래요? 오분의 사죠? 그럼 an이 영으로 안 가고 있죠? 그럼 얘는 그냥 이것저것 계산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발산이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기역은 제외시켜주는 거고. 니은 볼게요. 자, 니은은 어때요?
n, n뿔 이분의 이니까 요놈의 극한값을 보실래요? 얼마예요? 영이죠. 어? 영이네? 영이니까 요놈은 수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하라고? 계산해보라는 거죠. 계산해봐야 돼요. 어떻게 계산해? 요게 에이엔이니까 에이엔을 n, n뿔 이분의 이라고 잡고 그 부분분수로 찢어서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나올 거야. 찢으면 이렇게 나와. 알겠니? 그래서 에스엔을 구해. 에스엔을 구해보면 일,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오 대입을 할 건데 얘는 네 개가 남겠죠. 일분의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 남고요. 마이너스 엔 일분의 일 마이너스 n뿔 이, 아, sorry, n뿔 일분의 일이구나. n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항이 네 개가 남아요. 됐냐? 알겠냐? 그럼 여기서 limit 에스엔을 계산해봐. limit 에스엔은 얼마? 슉슉 지워지고 요것만 남으니까 이분의 삼이네. 어? 수렴한다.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어? 생각하는 순서를 알겠냐고. 알겠냐? 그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도 limit AN 해봐. 어떻게 되냐? 영으로 가죠? 아씨, 그럼 얘도 계산해야 되는 거야. 알겠냐? 그럼 에이엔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에이엔은 루트 n뿔 일 뿔 루트 n분의 일이라고 잡고요. 유리화를 먼저 해보시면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뺀 거가 분모 쓰니까 분모는 일이고요. 분자는 그럼 루트 n뿔 일 마이너스 루트 n이 되죠. 근데 내가 이런 루트 쓸 때 약간 팁 같은 거 줬는데 순서상 먼저 나오게 되는 n을 앞으로 쓰라고 했죠. 그래야지 여러분이 지울 때 편하다고요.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뿔 일이라고 쓸 거야. 그래서 여러분 지우는 게 편해요. 그럼 요 an 갖다가 에스엔을 계산을 해보시면 일, 일, 이, 삼, 삼, 사, 사, 오, 오 대입해보는 거야. 그럼 일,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이야. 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루트 이, 루트 이가 지워지죠. 그 다음 루트 삼들도 지워질 거고 루트 사들도 지워질 거고 남는 건 뭐예요? 첫 번째 거에서 앞에 것과 n번째 거에서의 뒤에 거가 남겠죠. 첫 번째 거의 앞에 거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n번째 거의 뒤에 거는 뭐야? 플러스 루트 n 플 일이죠. 그럼 limit 에스엔은 어떻게 됩니까? 무한대로 발산하죠. 그죠? 맞니? 무한대 발산이야. 그럼 뭐야? 에이엔이 영이지만 무한대로 발산하는 놈이 돼버리는 거야. 알겠니? 발산이에요, 발산. 이해됐죠? 그래서 limit 에이엔이 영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렴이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수업 내용 알겠어? 문제 알겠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발산, 영이면 큰일 난 거죠. 큰일 난 거죠. 큰일 났어. 계산해야 되는 거야. 귀찮지만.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른 문제들은 여러분이 풀어보시도록 하시고요. 직접 보셔서 이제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다음 육 번 유형으로 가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유형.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으로 간다라는 것을 이제 이용하겠다 이 얘기예요. 여기는 요놈의 대우명제라는 사실 어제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월요일 날. 자, 그러면 이제 백육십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이런 문제 뭘까요? 에이 원 마이너스 이, 에이 투 마이너스 이, 에이 쓰리 마이너스 이, 에이 엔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그죠? 요놈이 수렴한데 시그마 n equal 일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 엔 마 이라고 하는 요놈이 수렴한데, 얘가 수렴한데 세상에 얘가 수렴한다고요. 얘가 수렴이래요. 그럼 뭘 쓸 수 있어요? limit 에이 엔 마 이는 영이다 라는 걸 쓸 수 있는 거죠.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이 영이다 라는 걸 쓸 수 있다라고 그랬잖아. 기억나? limit 에이 엔 마 이가 영인 거야. 그럼 따라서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 limit 에이엔이 얼마다? 이다. 그지? 맞냐? 이해돼요? 예, 그럼 limit 에이엔이 이니까 여기다 이 뿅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육 빼기 삼은 삼. 너무 쉬우니까 다음 문제도 풀어볼까요? 좀 어려운 거 하나 풀어볼까? 너무 쉽잖아 이건. 그죠? 요 내용 이해되시죠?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 영으로 보내도 된다 이 말이야. 자, 뭐 어려워 보이는 문제 뭐가 있을까요? 뭐가 어려워 보이니 얘들아? 뭐 풀어줄까? 백육십육 번을 풀어달라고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봐야 되니까. 그죠? 예, 그럼 저는 반전을 주겠습니다. 백육십오 번을 풀겠어요. 자, 급수가 수렴하네요. 급수가 수렴하죠. 급수가 수렴하니까 일반항 limit 에이엔은 영으로 간다라는 걸 쓰는 거고요. 그죠? 맞죠? 뭘, 뭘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게? <laughs> 너무 쉬운데 이거? 너무 쉬운데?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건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라는 건 뭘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은 뭘까요? 이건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시그마 k n equal 일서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그게 얼마라고 나와 있잖아. 삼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삼으로 보내버리면 된다 이 얘기야. 즉 답이 어떻게 되냐면 삼만 일분의 삼의 두 배 육에서 플러스 세 배 에이엔인데 에이엔은 얼마로 가? 영으로 가잖아. 플러스 영인 거야. 끝난 거야. 너무 쉬워서 아씨 미안한데? 어려운 거 풀어주려고 했는데 어려워 보였거든. 너무 쉽지 근데?
백육십육 번 풀어요.
어?
백육십육 번.
알겠습니다. 아, 나 너무 착한 것 같아. 백육십육 번 풀게요. 알겠습니다. 백육십육 번 봅시다.
자, 옳은 거 고른 건데 옳은 거 고른 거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기역부터 볼게요. 시그마 에이엔이 수렴하면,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으로 가니까 limit 에이엔은 영이 되는 거죠. 마 삼분의 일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거죠? 맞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얘가 영으로 가버리니까 요 영으로 사라지는 거니까 마 삼분의 일만 남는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 다음 얘는 에이엔마 이분의 일이 영으로 가니까 에이엔은 어디로 간다? 이분의 일로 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고요. 뭐야 이거 그럼 틀렸죠? 니은 틀린 거죠? 에이엔이 이분의 일로 가는 거죠? 왜냐면 에이엔마 이분의 일이 영으로 가는 거니까 에이엔이 이분의 일로 가야지. 이해돼? 니은 틀린 거. 디귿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 영이면 수렴한다? 어우, 천만에요. 아니라 그랬죠? 아니라 그랬죠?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시그마가 발산하면 에이엔은 영이 아니다. 맞아요? 틀려요? 발산하면 영이 아니다. 맞아요? 틀려?
맞아요.
음, 디귿의 대우명제잖아. 명제 부분에서 본명제와 대우명제는 참거짓이 그대로 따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외워야 될 건 뭐냐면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이다와 일반항이 영이 아니면 급수가 발산한다. 이 두 가지만 맞는 말로 기억하시라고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디귿하고 리을은 서로 대우명제 관계니까 얘가 거짓이면 얘도 거짓인 거야. 알겠어?
네.
맞는 건 기역 하나밖에 없어요. 알겠죠? 주의해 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만 기억하셔야 돼요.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칠 번 유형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등비급수죠? 등비급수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는 일반적인 급수에 대한 것들도 다 배웠잖아. 근데 특수한 등비수열 같은 경우는 등비급수가 되게 쉽다고. 등비수열의 극한은, 아, 저 등비수열의 합의 극한은 쉽다고요. 왜? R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야지만 수렴하고요. R이 일이어도 수렴하지 않아. 마일하고 일 사이여야지만 수렴해. 그리고 그 수렴값은 뭐가 되느냐? 일마 공비분의 초항이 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돼요. 만약에 공비가 마일하고 일 사이가 아니면 등비급수는 무조건 발산이야. 알았어? 공비가 요래야지만 수렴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쉬워요. 여러분이 공비만 딱 보시고 아! 공비가 얘야! 수렴하겠다, 발산하겠다 바로바로 나눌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수렴값은 얼마야? 물어보면 일마 공비분의 초항, 일마 공비분의 초항, 요거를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백육십칠 번 문제예요. 아, 근데 수재이가 얘기한 거 없는데? 초항은 뭔지, 공비는 뭔지, 수렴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죠, 그죠? 잘 모르겠죠? 맞죠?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뭐야, 이게? 어머나. 사분의 이 뿔 마이너스 일의 n승의 전체 n승 되어 있어요. 얘는 뭐야? 이게 뭘까요? 여기는 얘는 봅시다. 어, 사분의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n승인데 요놈 자체가 n이 일, 이, 삼, 사로 변할 때마다 어떻게 되는지를 좀 살펴보실래요? n이 일이면 얼마죠? n이 일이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 유지가 되니까 사분의 일 되는 거죠. 맞아요? n이 이면 사분의 삼 되는 거죠. n이 삼이면 사분의 일 되죠. n이 사이면 사분의 삼 되죠. 맞죠? 그러면 내가 계산하려고 하는 요놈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써볼게. n이 일일 때도 더하고 이일 때도 더하고 삼일 때도 더하고 사일 때도 더하고 오일 때도 더하는 거잖아. 그럼 n이 일일 때는 얼마야? 얘는 사분의 일이 됐고 사분의 일의 일 승인 거야. 사분의 일의 일 승을 더하겠다 이 얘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n이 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 사분의 삼에, 그잖아. 사분의 삼이 되는다며 요, 요 놈이. 그럼 사분의 삼의 이 승이잖아. 맞아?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삼일 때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 사분의 일의 몇 승이에요? 삼 승인 거예요. 이거 이해되세요? 이해돼요? 봐봐. 여기 일단 n승 하는 건데 n승인 놈을 쭉 더하는 건데 n이 일, 이, 삼, 사 중에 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안에 들어가는 놈, 곱, 제곱, 거듭 제곱하는 요놈이 달라지는 거잖아. 얘부터 먼저 계산해보는 거야. 홀수 번째는 사분의 일로 변신하고 짝수 번째일 땐 사분의 삼으로 변신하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먼저 판단을 하시라고요. 그럼 내가 더하는 놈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사분의 일의 일 승, 사분의 삼의 이 승, 사분의 일의 삼 승. 그 다음 뭐겠어? 당연히 사분의 삼의 사 승이겠지. 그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써나간다라고 볼게요. 그럼 요걸 계산하래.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가 등비수열의 합이니? 전체적으로 보면 얘가 등비수열의 합이야? 얘하고 얘가 등비수열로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니? 아니지.
졸리냐? 조금만 참아. 이것만 하고 쉴게요. 얘하고 얘가 등비수열이에요. 맞아요? 그럼 얘는 어쩔 건데? 얘네들끼리도 따로 등비수열이야. 따로. 맞아? 그럼 나는 얘를 나눠보시면 돼요. 어떻게 나눠보냐면 얘는 하고 쓸게요. 는 사분의 일의 일 승 더하기 사분의 일의 삼 승 더하기 사분의 일의 오 승 더하기 점점점 들과, 그죠? 플러스 사분의 삼의 이 승 더하기 사분의 삼의 사 승 더하기 점점점 들로 나눠서 보면 된다 이 얘기야. 이해돼? 참, 여기는 왜 가로를 또 했어? 이해돼요? 그러니까 홀수 번째에 있는 놈들끼리 따로 더하고 짝수 번째에 있는 놈들끼리 따로 더해도 되잖아. 왜? 어쨌든 무한까지 더할 거니까. 이걸 홀수번끼리 따로 보든 짝수번끼리 따로 보든. 아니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냐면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다섯 번째, 여덟 번째, 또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이렇게 세 묶음으로 나눠서 더해도 돼. 적절히. 적절히 묶음, 묶음, 묶음. 어쨌든 끝까지 계속 다 더할 거니까. 아시겠어? 그럼 얘네들끼리 따로 등비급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해되세요? 얘네들끼리 또 따로 등비급수고요. 알겠어요? 됐어요? 자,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아이씨, 이렇게 됐다. 는, 자, 이거 계산하면 초항이 사분의 일이고요. 공비가 사분의 일의 제곱이고요. 그러한 등비급수네요. 초항이, 아, 공비가 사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수렴하는 등비급수야, 발산하는 등비급수야? 수렴하는 등비급수죠. 사분의 일의 제곱이면 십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라고 일 사이잖아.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공비 십육분의 일분의 초항 사분의 일을 쓰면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두 번째 거 이러면 뭐예요? 일 마이너스 공비가 얼마야? 사분의 구죠? 아, 십육분의 구죠? 쏘리. 십육분의 구 분의 초항은 얼마예요? 어, 뭐야, 여기 쓰다 말았어. 미안해. 초항 얼마? 사, 아, 십육분의 구라고 쓰시면 됩니다. 됐어요? 맞아요? 초항 십육분의 구잖아. 공비도 십육분의 구고요. 맞아요? 예, 이거 계산하면 돼요. 계산하면 얼마야? 십육분의 십오분의 사분의 일이니까 십오분의 사인가요? 맞나요? 맞죠? 제가 계산 틀리지 않았다고 얘기해 주세요. 제발. 맞죠? 예, 그 다음에 이건 얼마예요? 십육분의 칠분의 십육분의 구니까 칠분의 구가 나오겠네요. 그럼 두 개를 통분하면, 어이구야, 이거 뭐야? 백오분의 칠칠구팔, 이십팔, 십오, 십오, 곱해 백삼십오, 이십팔 더하기 백삼십오면 얼마야? 이십팔하고 백삼십오 더하면 얼마야? 백육십삼인가요?
백오 분의 백육십삼 여기 있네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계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런 문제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요. 자, 그럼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 조금만 쉬세요.